할로할로방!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스웨트셔츠, 스웨트팬츠, 뭐 셋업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다 스태프들이 일일이 전화를 돌려서 제품을 협찬해 줄 수 있냐 해서 아이 그럼요, 물론이죠, 감사합니다 하고 보내주신 옷들입니다. 이렇게 행거가 3개나 들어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골라서 이렇게 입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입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어떻게 보면 영상으로 보는 룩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냥 기본 후드티, 거기에 이제 스웨트팬츠 좀 넉넉하니 밑에 곱창 밴드가 들어가 있는 스웨트팬츠입니다. 요거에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플리스 제품 같은 거를 입어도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의 스타일링 해도 되고, 여기에 조금 심심하다 트렌치를 하나 입고요. 이런 식으로. 좀 춥다 하시면 트렌치 위에 이런 걸 입어도 괜찮습니다. 숏 자켓 안에 롱 자켓을 입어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저는 이렇게 좀 자주 입거든요. 그러니까 옷을 두꺼운 옷을 입는 것도 따뜻하지만 얇은 옷을 겹쳐 입는 게 굉장히 보온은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옷을 입어도 이쁩니다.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 후드가 이렇게 두툼해서 좋네. 두툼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이 예쁩니다. 좀 춥다, 밖이 아직 트렌치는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코트 같은 거 오버핏으로 좀 크게 넉넉하게 나와서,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신발이나 액세서리 같은 걸 좀 바꿔서 하면 되는데, 자, 요런 하나 쓰시고 모자만 바꿔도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죠? 요런 또 귀여운 체크셔츠, 짠! 요렇게 체크셔츠만 입어도 귀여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단추를 좀 잠가줘도 되고요. 이렇게. 오, 귀여운데? 오렌지 컬러의 이런 옐로우 블루 계열이 굉장히 잘 어울리죠? 주먹! 자, 요번 룩은 스트라이프 니트예요. 약간 앙고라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되게 부드러워요. 밑에는 조거 팬츠 면바지인데 편해요. 굉장히 편하고, 컨버스 블루 하이탑과 모자 색깔을 좀 맞춰봤고요, 블루로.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패딩 베스트를 한번 이렇게. 2월 달에 집 앞에 테라스 같은 데 가가지고 저 같은 얼죽아파들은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거 한 잔 딱 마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룩입니다. 요런 큐드로이 느낌의 베스트도 괜찮고 또 다른 느낌이 나죠? 오, 이것도 이쁘다. 난리겠습니다. 하! 아, 좋은데? 자, 에이카화이트 스웨트 셋업입니다. 3 사이즈예요, 둘 다. 라지에서 엑스라지 사이, 그 정도 됩니다. 한 103? 여기에 조금 더 뭔가 캐주얼하게 이 후드 셔츠예요. 그래서 좀 귀여움을 연출할 수가 있고. 저스틴? 좀 이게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좋은데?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이런 뭐 트렌치를 하나 매칭을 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어우, 좋은데? 좀 더 내가 캐주얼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이런 컬러로. 이런 거는 잠궈도 되게 귀여워요. 이런 식으로.
어우, 되게 가볍구나. 디테일 있는 아우터들을 입으면 무난한 스웨트셔츠도 무난해 보이지 않고 그냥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포켓 디테일 있어가지고 귀엽죠? 아주. 머스터드 컬러의 비니가 잘 안 쓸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쓰게 돼요. 이상하게 손이 되게 많이 가는 컬러입니다. 은근히 웬만한 데 다 잘 어울려요. 그냥 백바지라고 할게요. 와이드한 바지와 귀여운 프린트가 가미된 스웨트셔츠에 가디건이 제일 편해요. 제가 원래 이렇게 와이드 팬츠를 밑에까지 떨어지는 옷을 그렇게 즐겨 많이 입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포멀하고 싶기는 한데 각 잡힌 건 싫어. 그랬을 때 좀 와이드 슬랙스 같은 거 좀 많이 입는데 이런 것도 괜찮네요. 뭐 신지? 건빵 바지라고 그러나? 나일론으로 된 조거 팬츠고요. 편해요. 엄청 이런 거 편해. 기방시를 하면서 두 번째 leopard입니다. 어우. 아, 진짜 잘 어울릴 거야 이런 거. 그치? 이런 거. 제가 추구하는 one my wear look입니다. 코트를 입었는데 추리닝이야. 아, 이런 거 좋습니다. 요거는 또 이렇게 밴딩이 손목에, 그때 말씀드렸지만 밴딩이 손목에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귀여워. 어우, 원단도 좋고. 여기도 아까 내가 입었던 거 뭐 이런 거 트렌치 한 번 더. 전혀 어색함이 없습니다. 이런 컬러는 거의 3계절용, 완전 한겨울 빼고는 다 입을 수 있으니까 후드에도 입어도 되고 스웨터에 입어도 되고 니트에 입어도 되고 활용도가 높습니다. 니트 하나 걸쳐보고. 엄청 바지가 길죠? 못 가져오려고 그래. <laughs> 요걸 어떻게, 요런 바지들을 수선 안 하고 어떻게 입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긴 바지를 한번 집어봤고요.
3, 2, 1.
바지 보십시오. 이게 지금 제가 롤업을 그냥 러프하게 툭 접은 거고요. 얘는 신발에 걸려가지고 안 내려오는 건데 여기까지 내려와요. 여기까지. 각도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툭툭 접어가지고. 외투는 요런 fishtail 레인코트 느낌 후드 자켓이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단추를 똑 잠그면 이렇게 초여름까지도 그냥 반팔티 입고 입을 수 있는 거. 생활방수가 분명히 될 것 같고요. 허리 조임이 있어서 요거 조여서 입어도 사파리처럼 예쁘게 이렇게 딱 허리 조임 보이죠? 뒤에 꼬리 이 fishtail도 이쁘고 기장감도 굉장히 좋네요. 요게 후드가 조금 걸리적거리신다 싶으신 분들은 떼도 돼요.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스타일의 제품입니다. 백팩만 매면, sling bag 이런 거 매면 city boy야. 이제 여기서 자, 무릎을 좀 구부려야 돼요. 이렇게. 요거는 숏 트렌치 느낌? 좀 더 깔끔하죠? 포켓이 좀 이렇게 빅 포켓이어가지고 디테일을 포켓을 좀 줬고, 풀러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3버튼 스타일로 여기만 이렇게 잠가서 입어도 되고, 귀여운 약간 대학생 같은 느낌. 여기에 이제 볼 캡이 한몫합니다. 옆머리를 잘라가지고요, 다이어터를 해서 머리를 완전 짧게 잘라가지고 요 옆머리 튀어나오는 거 걱정 안 하고 그냥 모자 막 써 제껴버립니다. 이런 거에 그냥 뭐 뿔테 동그란 거 안경 같은 거 하나 끼면 뭐 피니시. 내가 좋아하는 룩이야 지금. 약간 오버핏도 가지고 가면서 코지 룩도 가지고 가면서 preppy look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좋습니다.
오버캐스트 후디 코트. 이런 코트랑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게 이제 떡볶이 코트라고 그러죠. 더플 코트를 입어도 되고요. 블랙 계열을 입어도 되고 베이지 계열을 입어도 되고. 코지 룩이 좋은 게 모든 자켓을 입어도 다 받아준다. 그냥 집에서만 입는 추리닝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데일리 룩으로도 충분히 거기에 이제 아이템 뭐 모자나 안경이나 목도리나 아니면 뭐 양말이나 이런 것들을 잘 섞어서 스타일링을 하신다면은 분명히 되게 세련되고 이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업체에서 또 많은 브랜드에서 저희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풍성한 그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스타일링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다음번에도 좀 더 유익하고 재밌고 쉬운 스타일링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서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거나 재밌었거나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기방시 김기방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할로할로방!